저 노인대학 분들인데요, 이분들은.
잠깐, 잠깐, 저쪽으로 확실히 확인해 보세요, 저기.
소정분, 도정분.
지금부터 제3회 강릉시 노인회장기 파크 골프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진행에 앞서 참석해
높은 가을 하늘에 천고마비의 이제 좋은 이제 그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만은 초겨울의 그 쌀쌀한 날씨임에도 불구하시고 이렇게 많이 자리를 함께해 주신 선수 임원 그리고 내빈 여러분에게 먼저 진심 어린 환영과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효친경로의 윤리관과 전통적 가족 제도가 유지 발전. 감사합니다.
예, 우리 그 권영준 부회장님은.
제3회 대한노인회 강릉시 지회장배 파크골프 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각종 대회 행사 갈 때마다 큰 부담이 없는데 이 파크골프 <laughs> 모임만 오면 부담이 엄청 됩니다. 다 절 째려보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죠? 근데 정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 취임했을 때 160분이었습니다. 이제 2000분이 넘죠. 땅 사고 뭐 닦고 만들 수 있는 시간을 좀 주십시오. 주문진에 하나 할 겁니다. 또 알다시피 주권조수협회 지금 거의 다 하고 있는데 가뭄이 잔디가 다 죽었어요. 그래서 다시 이제 잔디 보식을 해야 되고 꽤나 조경을 다 하고 나면 아름다운 골프장이 될 겁니다. 구정에도 이제 하나 할 겁니다. 또 연곡에 여러분들이 다 원하셨던 거기에 그동안 수량 조사를 하니까 비가 적정량 왔을 때 넘치는 부위를 더 돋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 흙을 계속 메우고 있는 중입니다. 좀 돋고 나면 거기도 36홀에서 한 54홀까지 하려고 합니다. 또 심곡 내려가기 전에 효도마을 부근에 바다가 보이는 좋은 위치가 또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다도 하나 하려고 합니다. 후발주자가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좋은 게 기존의 파크골프장보다 더 나은 여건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 좀 주시고 또 시의 재정이라는 게 우리 일반 시민들께서는 시가 엄청 돈이 많은 줄 아는데 <laughs> 그 돈이 많지 않습니다. 아시는 분은 다 아시잖아요. 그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이해해 주실 것은 좀 이해해 주시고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우리 파크 골프 인구가 늘어나는 만큼 잘 대응을 해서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여건을 또 공간을 확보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이럴 때 박수 좀 치세요. 저만 째려보면 <laughs> 늘 노래만 보지 마시고. 예? 그 다음 오늘 아침에 보니까 날씨가 참 좋더라고요. 파크골프는 특히 바람이 불지 말아야 되는데 바람이 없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간 아까 우리 회장님 말씀대로 몇 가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각종 대회에서 아주 입상하시고 좋은 성적 거두는 우리 강릉인들이 자랑스럽습니다. 아주 좀 시간을 주시면 최대한 빠른 시간에 하고, 가장 큰 것은 제가 지금 생각하는 것은 중앙교회 앞에 우리가 유수지 샀는데 거기다 반드시 섬처럼 아일랜드처럼 이쁘게 한 72호를 만들려고 설계도면 어느 정도 만들었습니다. 근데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이왕하면 기존 하천보다 또 여러분들이 부러워하는 여러 곳보다는 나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죠? 예, 그러니까 시간을 주시고.
반갑습니다. 강릉시의회 의장 최익수입니다. 저는 사실 이쯤 되면 할 얘기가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골프대회 참가한 심판 일동은 본 대회 경기규칙을 준수하며
제3회 강릉시 노인회장기 파크골프대회 참가한 선수 일동은 본 대표 경기 규칙을 준수하고 정정당당하게 경기에 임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2025년 11월 10일 선수대표 이규옥.
이게 저까지 몇 메다요? 55m. 고맙습니다.
오, 쌤 나이스. 홀인원, 홀인원, 홀인원.
원래 9시까지인데 빨리 지금 선수 등록하고 옆으로 모여주세요. 자, 최만희님, 허병욱님, 그 다음에 박창순, 황.